드라마델리입니다. 내 눈에 콩깍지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. 이영희가 인턴 이 차 경합에서 일 등을 했죠. 딱 거기서 끝나야 했는데 디지유통에서 이영희 기획안으로 도시락을 출시한다고 하네요. 결국 그 문제가 불거져 이영희는 디지유통 내부인을 접촉한 적 있는지 해명을 해야 하는 상황에 이르렀네요. 그쪽에 기밀 문서를 이영희가 접하지 않았나 조사를 하는 건데요. 디지유통과 접촉한 사람은 김혜미죠. 그리고 기밀 문서는 그쪽에서 이쪽으로 온 게 아니라 티에스 리테일 문서가 디지유통으로 건너간 거고요. 이영희에게 만일 잘못이 있다고 해도 아직 티에스 리테일에서 그 도시락을 출시한 건 아니기 때문에 법적인 책임을 질 건 없습니다. 이영희의 기획안이 타회사를 모방한 것으로 간주하고 경합 일 등 자격을 박탈당하겠죠. 그리고 책임을 지고 퇴사를 하게 될 거고요. 하지만 그 반대인 지금의 경우는 사태가 심각합니다. 오비서가 장경준에게 말했듯이 이 문제는 기업 간의 문제라 법적인 판단까지 가야 합니다. 이영희의 기획안으로 디지유통은 김혜미의 등살에 이미 도시락이 출시가 되는데요. 이렇게 되면 의도가 어떻든 김혜미는 산업 스파이가 되는 건데요. 그에 대한 처벌은 아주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이 문제가 밝혀지는데 큰 역할을 한 사람은 임대리고요. 임대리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김혜미의 부당한 지시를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소신을 밝히는 사람인데요. 임대리는 김혜미와 이영희의 불편한 기류를 잘 파악하고 있는 사람이고 그에 따라 처신도 잘해온 사람입니다. 김혜미가 디지유통의 기영이라는 친구와 통화하는 걸 우연히 듣게 된 임대리는 처음엔 설마 그게 큰 문제가 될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내용도 완벽하게 알지는 못했고요. 그런데 이영희의 도시락이 경합에서 최고의 점수를 받고 인턴 중 일 등을 하게 되었죠. 최고의 점수를 받고 일 등을 한 기획안이라면 티에스리테일에서 반드시 그 상품을 출시할 건 당연한 일일 텐데요. 그렇게 되면 회사끼리의 심각한 문제가 발발될 것이라는 걸 감지했겠죠? 그리고 어쩌면 임대리는 경합 결과가 나올 때까지 기다렸을 수도 있는데요. 임대리의 양심선언으로 그날 탕비실에서의 통화 내용이 든 씨씨티비가 공개가 될 것 같네요. 임대리의 정직한 판단이 결국 브레이크 없이 달리는 김혜미의 악행을 멈추게 하는 발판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영희는 이영희 나름대로 자신의 기획안을 상품 특허를 해놓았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보통 저작권 다툼을 할 때 이메일이나 메신저로 주고받은 문서의 흔적도 조사를 하는데요. 이영희는 이미 기획안을 컴퓨터에 저장하고 팀장에게 보고하는 과정을 거쳤죠.
그 과정이 컴퓨터와 메신저에 고스란히 남아있을 것이므로 이 문제는 생각보다 쉽게 풀릴 것으로 보입니다. 그 어머니, 그 딸이더니 그 친구의 그 친구네요. 김혜미의 친구 기영은 던져준다고 약인지 독인지 모르고 덥석 물었죠. 그 친구는 자신이 그 기획안을 어떻게 만들었는지, 어떤 컴퓨터를 사용했는지, 최초로 그 기획안을 어디에 저장했는지 다 소명해야 할 것입니다. 기획안 기록은 이영희에게는 있고 기영이라는 친구에게는 당연히 없겠죠. 그건 조작을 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저작권 판단 여부에 이메일과 메신저 기록이 매우 중요하게 작용하는 이유입니다. 김혜미의 악행이 이제 다 밝혀질 텐데요. 상황 판단이 빠른 차윤희는 김혜미를 손절하고 자신이 나서서 김혜미 퇴출을 요구할 것 같습니다. 김혜미 혼자 도모한 일이긴 하지만 그 배후에 자신이 있었다는 걸 피할 수는 없을 텐데요. 김혜미를 회사에서 내보내는 것으로 문제를 마무리하기 위한 꼼수로 보이네요. 이 문제로 오히려 이영희는 장희재로부터 인정을 받게 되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. 남은 건 장경준과 이영희의 결혼인데요. 두 사람의 행복한 결혼식을 올릴 수 있도록 기대하며 기다리겠습니다. 드라마 델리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